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동그라미를 이용한 개구리 뒷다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백지에서요, 동그라미를 하나 삽입해 주겠습니다. 삽입에 도형 들어가서 여기 동그라미 있죠? 이거를 Shift 누르고 정각형으로 하나 요 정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 클릭해서 윤곽선은 흰색이 아니라 없음, 없음으로 해주시고요. 이제 복사를 할 겁니다. 네 개를 복사할 건데요. 컨트롤 Shift 누르고 드래그를 하면 수평 복사가 되거든요. 여기서 붙여서 복사를 해주세요. 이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네 개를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컨트롤 Shift 드래그 아래쪽으로 하면 이렇게 네 개, 여덟 개가 되죠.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여덟 개를 도형 병합을 할 거예요. 도형 서식에 도형 병합 들어가세요. 여기 조각을 내줍니다. 조각을 내면 지금 어때요? 다 조각이 됐거든요. 이렇게 조각이 된 상태에서 우리 요 네 개를 이 번, 사 번, 육 번, 팔 번 아니죠? 이 번, 사 번, 오 번, 칠 번을 삭제해 줍니다. 이렇게 모양이 얼추 비슷하죠? 자, 여기서 요 네 개 있죠? 동그라미 네 개는 일단 컨트롤 Shift 드래그로 아래쪽으로 일단 빼주세요. 나중에 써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빼주시고 나머지 위에 있는 거 있죠? 요거를 다시 합쳐줄 거예요. 도형 서식에 도형 병합에 통합을 하면 지금 조각되어 있는 조각 피자 같은 애들이 합쳐집니다. 자, 합쳐진 상태에서 우클릭해서 채우기, 여기 도라에몽, 예, 도라에몽 피피티에서 갖고 왔거든요. 우리는 도라에몽 색깔을 메인으로 쓸 거니까 하늘색 바꿔주시고 원래 있던 동그라미 있죠? 요거를 Shift 누르고 위로 드래그해서 빨간 줄 이렇게 딱 맞춰주세요. 딱 맞게 Shift 드래그하면 수평 수직 이동입니다. 그래서 딱 맞게 빨간 줄 딱 됐을 때 멈춰서 놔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네 개를 채우기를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여기서 중요합니다. 컨트롤 Shift를 누르고 이 흰색 대각선 꼭지점 있죠. 요걸 드래그하면 센터와 비율이 유지된 채로 동그라미 크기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너무 작지도 너무 크기, 크지도 않게 요 정도 느낌으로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비슷하죠? 자, 여기까지 일단 일 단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아이콘을 넣을 거예요. 사실 저는 그냥 도라에몽이 주제라서 귀여운 아이콘을 갖고 왔거든요. 이 아이콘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인터넷에서 Flaticon이라는 사이트, 플래티콘 점 컴 여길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이콘을 검색해서 다운받기만 하면 됩니다. cute라고 전 칠게요. 자, cute라고 치면 다양하게 나오고 여기 귀여운 거 네 개 요거 있죠? 병아리 같은 거 누르시고 그냥 copy 피엔지, 여기 피엔지 다운받기 하셔도 되지만 copy 피엔지 누르잖아요. 클릭. 그럼 여기 copied to the clipboard successfully 라고 뜹니다. 그런 다음에 피피티 와서 컨트롤 V 갖고 오면은 여기 있는 게 다운 안 받아도 그냥 복사 붙여넣기가 됩니다.
그래서 Shift 드래그로 비율 유지한 채로 크기를 줄여주신 다음에 일단 센터 맞춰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컨트롤 Shift 드래그로 여기도 센터 맞춰서 넣어주시고, 컨트롤 드래그는 그냥 복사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센터 맞춰주시고, 일단 똑같은 병아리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 상태까지 일단 해주시고, 이 자료는 제가 여러분들 그 설명란에 링크를 넣어드릴 테니까 여기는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자, 컨트롤 D 이 슬라이드를 복사해서 저는 요거 일단 삭제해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든 요 전체를 그룹화 해주세요. 그럼 컨트롤 C, 여기 컨트롤 V 갖고 와주시고 크기를 좀 맞춰주세요. Shift 누르고 대각선 꼭지점을 드래그하면 비율 유지한 채로 축소가 되고요. 이거를 딱 맞게 정렬, 맞춤, 가운데 맞춤하면 센터가 딱 맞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 여기 어때 잘난 체라는 글씨체거든요. 여기 어때 잘난 체 십사 포인트 하나를 복사해서 가져와 주고요. 여기 센터를 맞춰줍니다. 이것도 컨트롤 Shift 드래그로 복사하면 되는데 센터를 맞출 때는 잘 안 맞춰지죠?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컨트롤 드래그로 일단 아래쪽 복사, 센터 맞춰서 놔주시고 컨트롤 Shift 드래그. 그래서 일단 Shift 에프 오 슬라이드 쇼 보기를 해보세요. 여백이 맞는지. 여기 위가 좀 좁고 아래쪽이 넓죠? 그러면 위를 넓은 걸 기준으로 좀 늘려주겠습니다. 방향키로 그냥 위아래 방향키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아래쪽으로 좀만 내려주세요. 자, 이러면 레이아웃이 잘 잡혔죠? 그럼 그룹화 해제를 해주세요. 컨트롤 Shift G로 그룹화 해주시고 이제 아이콘만 바꾸면 되거든요. 저는 미리 아이콘을 다운받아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피엔지 free download 누르면 여러 가지 아이콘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주제에 맞는 아이콘을 다운받으세요. 그런 다음에 삽입에 그림 들어가서 아이콘을 갖고 오겠습니다. 다운로드해서 저는 People, Caramel, Apple, Kitty 얘네 세 개 갖고 오세요. 근데 크기가 커서 얘네를 어떻게 놔야 될지 어렵죠? 그럴 방법이 있습니다. 얘를 잘라내세요. 잘라내기. 그런 다음에 얘를 우클릭하고 그림 바꾸기에 클립보드 하면은 원래 우리가 레이아웃을 잡아놨잖아요. 크기와 상관없이, 비율에 상관없이 그냥 컨트롤 X 잘라낸 크기 그대로 원래 위치에 들어와집니다. 이것도 컨트롤 X 우클릭 그림 바꾸기 클립보드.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제목만 나이스하게 하게 바꿔주면 나이스 하겠죠. 어때요? 원래 있던 거랑 지금이랑 똑같죠? 중요한 점은 먼저 똑같은 걸 병아리로 나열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몇 가지 있어요. 주의할 점 몇 가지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자, 여기서 아까 도형 병합을 했는데 저처럼 여기 끝단과 끝단이 딱 맞게 겹치면은 도형 병합 조각을 했을 때 이렇게 딱 맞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조각이 맛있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만약에 병합을 하기 전에 뭔가 이렇게 틀어져 있다. 그러면 조각했을 때 어떻게 되냐?
이렇게 조각이 미세하게 틀어진 부분까지, 이런 부분이 있죠. 이 부분, 이런 부분까지 조각이 납니다. 여기도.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복사 붙여넣기 할 때, 자, 알려드렸지만, 자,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할 때 이 빨간색 선이 나오죠. 이때 잘라야지, 이때 날 때도 빨간색 나왔다 해서 놓을 때 살짝 틀어서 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할 때 딱 여기서 손가락에 힘 주시고 딱 떼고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이렇게 딱 맞게 빨간 선 점에서 떼시고, 요것도 컨트롤 시프트 드래그 해서 여러분들이 도형 병합, 조각 그리고 통합을 이용해서 이렇게 만드시면 깔끔하게 도라에몽 피피티 적용할 수 있고요. 도라에몽 피피티는 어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서 제 블로그 들어가면 됩니다. 블로그에 제 블로그에 여기 무료 템플릿 누르시면 여기 두 번째 도라에몽 사냥 있죠? 여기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이런 깔쌈한 도라에몽 피피티 그대로 전달 드리니까 도라에몽 피피티 받아서 이런 나이스한 다이어그램으로 원래 있던 템플릿을 여러분만의 나이스한 피피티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나이스한 피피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